네, 안녕하세요. 게임하는샤키 샤키입니다. 오늘 볼 게임은 사신키우기라는 게임입니다. 제가 조금 올려놨습니다. 어떻게 해요? 이렇게 해요. 자, 그러면 여기 쪼랍부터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방이에요, 저는. <clears throat> 사신샤키. 아, 맞다. 그럼 보스 잡으러 한번 가볼까요? 보스. 자, 저는 그냥 잽이죠, 보스 잡는 게. 혼자 잡아본 적이 있어요. 단 한 번. 자, 네, 됩니다. 저기 있네요. 한 대 때리고, 튀어. 한 대 때리고, 튀어. 먹여주고, 앙, 튀고, 튀고. 이거 포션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한 대 때리고, 위로 올라가고, 한 대 때리고, 위로 올라가고, 한 대 때리면 위로 올라가고, 미안하지만 포션 하나 먹고, 한 대 때리고, 네, 기절하고, 도망가고, 망했고. 아니요! 아직 망한 건 아닙니다. 계속 두들겨. 이거 왜 이렇게 막 이게. 허허허. 자, 그럼 저 포션이 없어요. 근데 어떡해. 아, 맞다. 상점. 많이 살게요. 됐어요. 어디 보자. 인벤토리에서. 오! 단쭉 됐습니다. 저는 이제 보스를 잡을 수 있어요. 아, 무섭지도 않다고요.
자, 됐습니다. 자, 이제 잡으러 갑시다. <clears throat> 앙, 앙, 아, 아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피 많아요, 피 많아요. 한 번만 잡을게요, 그냥. 그냥 죽었는데요? 자, 그럼 다시 잡읍시다. 아우, 왜 이래, 진짜. 네, 도망가면서 때릴게요. 저기 있겠죠? 그쵸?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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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. 아, 기절했어요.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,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. 네, 이건 그냥 잽이죠. 고수님들은 이거 그냥 끝일걸요? 잠깐만, 잠깐만, 진짜. 안 돼, 내 물약을 아껴 써야 되는데. 왜 자꾸 회피해? <clears throat> 아, 스턴 상태. 이 무서운 스턴 상태. 이겼습니다. 자, 어때요? 쉽죠? 자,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됐습니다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까불어. 여기에서도 한 명 죽여야겠구만요. 한 마리. <clears throat> 일로와, 일로와. 튀어. <clears throat> 아, 이게. 여기. 초보님이 왔네요. 회피하고 있어.
오케이. 어떻습니다. 어때요? 아주 대박이죠? 플레오님이 저를 없애려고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렇지만 괜찮아요, 저는. 왜냐, 도망칠 수 있으니까. 자동 사냥 못한다. 뭐야, 저는. 나보다 안 좋은 거구만. 다시 가가지고요. 그거 합시다. 그거 뭐야, 이게. <clears throat> 한번 초보인 척 해볼까요? 인벤토리. 아, 나는 초보야. 나는 초보야. 자, 한번 이거 그냥으로 한번 그거 해봅시다. 자, 어디 보자. 저기 있네요. 엄청 많이 안 깎이네요. 다시 이거 방어한 다음에 샷, 샷. 오늘은 보스 잡기 특집. 이겼다. 와, 대박. 바로 이겼어. 대박이야. 바로 이겼어. 좋습니다. 이제 큰 돼지들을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? 큰 돼지. 이분이 아까 저를 도와주셨죠? 아무도 채팅을 안 쳐. 근데 이참에 그냥 아이, 아니다. 아, 뭐야. 내가 혼종을 만났어. 게임. 내가 뉴비라니. 말도 안 돼. 내가 뉴비라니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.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죽일 수 있는걸? 이제 10분이 다 됐군요. 자, 그러면 인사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